자, 메들리로 갑시다.
미아리 눈물고개 이별 고개 화양연지 앞을 가리고 눈 못 뜨고 헤매일 때 당신은 천사들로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돌아보고 맨발로 절며 절며 끌려가신 이 고개요 한많은 미아리 고개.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가는 입을 웃음으로 보내는 마음 그 누가 알아주나 이 막힌 내 사랑을. 울어라 열풍아 강이 새도록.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렁돌아 뱃머리도 신이 났어 트위스트 아름다운 울릉도 붉게 피어나는 동백꽃잎처럼 아가씨들 예쁜 꽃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호박녀 흘렁흘렁 흘렁대는 처녀 가슴 오징어가 비 내리면 시집가 육지 형님 어서 와요. 트위스트 나를 데려가세요. 울렁울렁 울렁대는 울릉도길 연락선도 형편없이 지쳤구나. 어지러워 비틀비틀 트위스트 요게 바로 울릉도. 평생 가가도록 기차 구경 한번 못 해보고 살아도 기차보다 좋은 비행기는 구경 실컷 하고 살아요. 싱글벙글 싱글싱글 처녀총각 영감아님 어서 와서 춤을 춰요. 오징어가 예쁜 인생 트위스트 사랑을 합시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근데 박수 소리가 적대요. 박수 좀 크게. 자, 시작. 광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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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고.
강공, 강공.
이야.
네.
네.
이거 있어야 됩니다. 이거. 네, 네 이거.
네, 뭐 있어야 돼요?
네. 자, 타임머신 박수와 함성.
어, 그거, 그게 없어서 그러나 봐요. 네. 어떻게 즐거우신가요?
아까보다 크죠?
다음에 또 공연할까요? 아, 원하시면 저희가 자주 여러분들과 이렇게 즐거운 만남의 시간을 갖겠습니다. 어, 찾아가는 소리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, 저희 타임머신에 흔들어 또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분들을 위해서 여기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타이머.